엄마, 애들도 커서 방이 모자라요. 요양원이나 시골집으로 가시면 안 될까요?
그 말은 제 심장을 칼로 베는 것 같았습니다. 젊은 나이에 남편을 잃고 오직 아들 하나만 바라보며 살아왔습니다. 그 아들이 결혼을 했지만 신혼집을 마련하지 못해 며느리와 함께 제 집에서 살게 되었죠. 처음엔 외롭지 않아서 참 좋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저는 점점 그림자가 되어갔습니다.
엄마, 이번엔 우리끼리 여행 다녀올게요. 엄마, 우린 외식하고 들어갈 테니 저녁 많이 하지 마세요.
그렇게 저는 집에서 밀려났고 결국 아들의 입에서
요양원이나 시골집으로 가시면 안 될까요?
그 말이 나왔습니다. 저는 배신감과 충격 속에 친정아버지가 남겨주신 낡은 시골집으로 내려갔습니다. 그 후 아들은 10년 동안 단 한 번도 연락이 없었죠. 세월이 흘러 그 낡은 집이 산업단지로 지정되며 엄청난 보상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아들이 10년 만에 찾아왔습니다.
엄마, 사업이 힘들어요. 그동안 많이 서운하셨겠지만 좀 도와주세요. 우린 가족이잖아요.
저는 싸늘하게 말했습니다. 가족, 그 우리에서 날 밀어낸 건 너였잖니? 제 마음은 이미 산산조각 난 지 오래였습니다. 되돌릴 수 없는 세월만큼이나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이어갈 어떤 미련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이런 제 마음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